오늘 필리핀 뉴스를 보는데 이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3명이 체포된 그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필리핀에 정식적으로 통관 절차를 밟지 않고 담배를 가져와 가지고 한국 식품점에 판매를 했다는 제목으로 NBI에 체포가 됐는데 또 아는 얼굴도 있었습니다. 필리핀에서 이것저것 사업을 하면서 열심히 사시는 분이었는데 담배 관련해서 사업을 하는지는 몰랐는데 이번에 그 사건으로 NBI에 체포되는 걸 보니까 마음적으로 좀 안쓰럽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필리핀에 들어오는 웬만한 물건들은 정식적인 절차를 거치지 않고 묻지마 통관을 하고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필리핀에 판매되는 많은 한국 제품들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일 정도로 문제를 삼으면 문제가 생기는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대부분 한국에서 중고 물품들을 가져와서 필리핀에서 판매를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번 같은 경우도 담배도 한국 사람들을 상대로 하는 한국 식품점에 한국 담배들이 필리핀 현지 담배보다 조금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필리핀의 한국 담배가 한국 식품점에서 판매를 해왔는데 크게 문제가 없이 판매가 되고 또 교민들도 쉽게 한국 담배를 여기서 사피울 수가 있었는데 지금까지 오랜 세월 동안 한국 담배가 필리핀에서 판매가 한국 식품점을 통해서 판매가 됐는데 이렇게 적발되고 한 경우는 없었는데 주변에서 누가 또 다른 사람이 담배 이권을 위해서 또 고발하지 않았나 또 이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체포된 사람들은 제가 생각하기에 필리핀에서 거의 한 20년 이상 사업을 하시던 분들이었는데 그리고 필리핀에서 고생고생 하면서 한국의 중고 물품들을 필리핀에 수입에다가 판매하고 하셨던 분인데 그리고 이제 필리핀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필리핀에 대해서 많이 안다고 생각하고 하셨을 것 같은데 뉴스를 보니까 NBI에 잡혀가서 있는 모습 자체가 많이 황당스러워하고 앞으로 어떻게 일을 해결해야 될지, 또 한국으로 추방되면 이제 필리핀에서 살아온 그 많은 시간 동안 해놓았던 것을 다 잃어버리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불안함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나쁘다 좋다 그 사람을 그렇게 판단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필리핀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한국의 중고 물건들을 가져다가 판매하시는데 대부분 묻지마 통관을 해서 세관에 정식적인 관세를 내고 가져오지 않은 상태에서 필리핀에서 판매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런 분들도 앞으로는 문제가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대부분 필리핀에서 이런 일은 뭐 세관이고 어디고 이런 데서 별 관심을 갖지 않는데, 이걸 관심을 가졌다는 것은 다른 쪽에서 담배 관련, 한국 담배 관련해서 이권에 대한 그런 욕심을 내고 고소고발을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또 계속적으로 한국 담배는 한국 식품점에서 판매가 될 겁니다. 또 다른 사람에 의해서 또 다른 사람이 유통을 맡아서 하는 그런 경우가 생길 거라고 생각됩니다. 필리핀에서 한국인들 간에 고소 고발건으로 해서 필리핀 한인 사업이 커나갈 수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기존에 계속적으로 필리핀에서 어떤 사업을 할 때 한국인들 간의 이권을 뺏기 위해서 필리핀 정부에 고발하는 사람들 많이 봤고, 또 그 사람들이 또 기존에 사람들이 하던 일들을 계속 또 이어서 하는 경우들 반복되어 왔습니다. 항상 잘 될 때 더 조심해야 되고 외국 생활 넉넉하지 않습니다.